따라합시다. 오직 예수님, 믿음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광야를 통과하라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430년 동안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출애굽을 시키시고 당신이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려고 광야 40년 먼 길을 걸어가게 하셨습니다. 이 광야는 사실은 아무것도 없는 곳이고 위험한 곳이고 길도 없어서 어떻게 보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이 광야인데, 이 광야를 통과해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무엇인가 특별한 것이 준비되어 있어야 했습니다. 그것은 오늘 세상과 인생 광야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필요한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여러분, 광야를 통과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보이는 세상적인 것일까요? 아니요. 물질적인 것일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돈이 있다고 해서, 또 아니면 명예가 있다고 해서, 아니면 지식이 있다고 해서 광야를 통과하고 걸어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보이는 세상적인 것이나 물질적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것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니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예수 믿는 우리들도 신앙생활과 인생의 목적을 보이는 것이나 세상적인 것에 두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목적을 보이는 것이나 세상적인 것에다가 두고 살다가는 이것 때문에 걸림돌이 되고 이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시는 가운데 실패 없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해 봐야 될 것은 광야길을 통과하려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걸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1절에 보니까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진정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셔서 그들을 인도하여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심으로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예레미야 31장 33절에 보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나의 법을 그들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임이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돌판에, 우리 마음 속에 있는 돌판에다가 당신의 법을 기록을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기만 하면 우리 하나님이 되셔서 광야길에서 책임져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뭐 하셨습니까? 이스라엘과 지도자 모세를 그 시내산에 불러다 놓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에 홀로 올라오라고 하셔서 거기서 언약의 말씀, 다시 말하면 여러분과 제가 잘 아는 십계명 돌판 두 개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십계명은 우리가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명료하게 간단하게 기록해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약속의 계명인 이 말씀을 주신 이유가 뭘까요? 시내산에서 광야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과 은혜를 받으며 광야 40년 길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받으며 결국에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 광야, 세상 광야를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게 가장 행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오늘날 성경 66권 1189장으로 기록이 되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가슴속 돌판에다가 새겨두고 그걸 잊지 말고 지키고 순종하려고 애써야 합니다. 내가 변함없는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고 그 약속하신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서 광야 인생길을 걸어가게 되면 하나님은 반드시 내 인생 여정을 책임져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도우시며 승리하게 하시고 광야를 잘 통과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저 천국 가나안 땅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겠다고 하는 것이 성경 전체의 언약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입니다.
백성은 왕 되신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따를 때 왕 되신 하나님께서는 백성을 보호하고 인도하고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돕지 않겠습니까? 광야길을 걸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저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바라보고 의지하고 나갈 때는 만나도 내리고요, 메추라기도 내리고요, 반석에서 물도 터져서 그들이 부족함 없이 마실 수 있고 먹을 수 있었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불평불만하고 의심할 때는 하나님의 역사가 그치고, 그리고 그들에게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불행이 닥쳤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게 가장 행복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 광야길이 험하고 평탄치는 않았지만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모시고 잘 살아냈던 분 중에 가장 위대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었던 다윗 왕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다윗 왕은 어렸을 때 하나님의 역사로 골리앗을 죽였어요. 세상에 17살짜리 먹은 소년이 전쟁터에 심부름 갔다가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하는 그 틈새에 블레셋 골리앗 장군을 보고 분이 일어나서, 의분이 일어나서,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돌을 던져서 골리앗을 죽이고 승리했습니다. 백성들이 다 같이 다윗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왕이 그 당시의 왕이었는데 시기를 하기 시작하고 질투를 시작하면서부터 다윗이 불행이 시작했습니다. 여러 번 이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얼마나 쫓아다니는지 죽을 고비를 몇 번이나 넘겨야 됐습니다. 굴 속에 숨어 있기도 하고 이리저리 방황하기도 했습니다. 또 다윗은 왕이 된 후에도 여러 가지 시련과 연단과 배신과 배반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런 환난과 역경의 광야길을 걸어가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믿음으로 살았던 다윗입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다 다윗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다윗이 마지막 말년에 시편 23편을 기록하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아까 기도했던 장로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렇게 고백했지 않습니까? 신명기 8장 6절 10절 말씀에 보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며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게 하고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게 될 거라고 성경은 언약의 말씀으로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 인생길을 걸어가시는 가운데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고 사는 삶이 가장 큰 행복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광야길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인도를 받으면서 걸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3장 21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성지순례를 하면서 이스라엘이 걸어갔던 그 광야길로 잠깐 걸어본 경험이 있습니다. 얼마나 뜨겁든지, 햇볕은 또 너무 뜨겁죠. 햇볕이 뜨거운 것도 뜨거운 건데 더 문제가 뭐냐 하면 그 해를 받아서 땅이 뜨거워지니까 그 땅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그 지열이 말할 수 없이 뜨거워서 진짜 견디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말이죠, 신기한 게 한 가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군데군데 허술한 나무들이 몇 그루 서 있는데 그 나무 그루 그 그늘 아래만 가면 시원해요. 견딜만 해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걸어갔던 광야 같은 이처럼 정말 낮에는 뜨겁고 밤에는 춥고 맹수가 우글거리는 곳이 바로 어디예요? 광야예요. 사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인생 광야길도 세상 광야길도 이스라엘이 걸어갔던 그 광야길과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뜨거운 세상의 시험과 환난이 닥쳐올 때가 왜 없습니까? 상상도 못할 뜨거운 환난과 시련이 닥칠 때 참 참기 힘들잖아요. 끊임없이 염려거리와 근심거리가 계속되고, 그리고 때때로는 두려움과 공포가 엄습해오는 곳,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현장이고 세상 광야입니다.
누군가의 인도와 누군가의 보호가 없다면 사실은 걸어갈 수도 없고 살 수도 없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걸어가는 광야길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지금 그 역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해가 뜨겁게 내리쬐도 구름 기둥 아래 있으면 시원하고 견딜만 하거든요. 걸어갈만 하거든요. 또 그 뜨겁던 해가 지고 어두워지기 시작하면 급격하게 그 사막, 그 광야에는 기온이 떨어지고 춥고 어둡고 길이 전혀 보이지 않겠죠. 온갖 맹수들은 눈에 불을 켜고 그들을 해하려고 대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밤에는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맹수가 달려붙지 못하도록 막아주셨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나 자신이 뭐 대단하고 굉장히 잘나서 힘이 있기 때문에 광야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견디고 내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고 하는 착각을 하지 마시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길에 구름 같고 불 같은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보호하고 계시기 때문에, 지키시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광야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결코 결코 여러분은 잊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삶 공부를 하다가 보면 이 생명의 삶에서 죄의 정의가 나옵니다. 근데 죄의 정의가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죄는 뭔지 아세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죄하고는 성경이 말하고 있는 죄는 다르더라고요. 죄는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법대로 살지 않고 자신이 무법자가 되어서 자신이 정해놓은 법대로 사는 게 죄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 자신의 미래가 하나님의 손에 달렸는데 마치 자신의 미래가 자신의 손에 달려있다고 착각하고 사는 게 그게 죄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선한 일이 무엇인지 뻔히 알면서도 행치 않는 것, 그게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법대로 걸어가야 하고 모든 일과 나의 미래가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인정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은 광야길 속에서 저와 여러분을 당신의 뜻대로 선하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길, 인생 광야길, 세상 광야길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법궤를 모시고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3절에 보니까 너를 낮추시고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를 너도 알지 못하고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내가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를 걸어갈 때 반드시 그 중심에는 뭐가 있었습니까? 여호와의 법궤가 있었습니다. 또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감당하지 못할 일들이 발생했을 때 여호와의 법궤를 앞세우면 길이 열렸습니다. 해결이 됐다, 그 말씀입니다. 물론 그걸 법궤를 이용해서 잘못 이용해 가지고 법궤를 이용해서 뭘 어떻게 해보려고 했던 엘리 제사장과 이스라엘은 한번 큰 일을 겪긴 했지만 여호와의 법궤를 믿음으로 앞세우면 길이 열렸어요. 해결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여리고성을 백성들과 함께 도르니까 그 무너지지 않았던 여리고성이 어떻게 됐습니까? 난공불락에 그 요새가 무너져 버렸습니다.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이 요단강물에 들어서니까 요단강물이 위에서부터 벽이 쌓이고 요단강물이 말라서 이스라엘이 건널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다가 힘이 들고 마음이 약해지고 감당치 못할 두려움이나 염려가 근심이 생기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여호와의 법궤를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놓지 않고 가기 때문이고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광야길을 성공적으로 가기 위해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의 법궤를 여러분 속에 간직하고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연약함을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그 연약함 때문에 야곱처럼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 성공합니다. 역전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도우시고 일으키시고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연약함과 부족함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인간은 다 불완전하고 연약한 존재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뻔히 아시면서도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을 부끄러움 없이 주님 앞에 드러내면서 내 연약함 때문에, 이 연약함 때문에 내가 주님을 더 의지하게 되었고 내가 약할 때에 내가 강함을 되시는 주님을 경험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여러분이 약할 때 더 주님을 의지하고 그 주님 때문에 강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앞에는 걸어가야 될 40년 인생 광야, 세상 광야길이 놓여 있습니다. 이 길은요, 우리 홀로 결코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걸어갈 수는 있을지 모르겠는데 넘어지고 쓰러지고 상처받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광야길은 주님의 은혜가 있으면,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받으며 가면 쓰러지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고 성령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계심을 결코 잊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감사한 것은 영도교회라고 하는 신앙가족 공동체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 바라보시면서 광야길을, 세상의 광야길, 인생의 광야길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광야길 속에서도 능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음을 기억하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